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혹시 축구장 45개 정도 크기 농사를 지어가지고 부자가 된 농부 아세요?
<laughs> 제가 깁니다.
찾았습니다. 오늘의 부자농부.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이거 보시는 것 같이 이게 작물인데요. 한번 보세요. 이게 무슨 작물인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우리 피디님이.
횡하니 아무것도 없는 곳. 눈 씻고 봐도 통 감이 안 잡히는데요.
풀 갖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여기 밑에 가서 돈이 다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 이 마른 풀숲에 돈이 숨겨져 있다고요?
이거 바로 보면 나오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 속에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 어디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다 돈이라고요?
이게 고사리 밭입니다.
고사리요? 골채라고 불리며 성질이 차고 매끄러우며 맛은 달고 갑자기 나는 고열을 없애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고 동의보감에도 기록되어 있는 작물입니다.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소가 풍부하고 국민 반찬으로 사랑받는 고사리랍니다.
저는 지리산에서 이 고사리 단 한 폭목 가지고 연 매출 3억을 올리고 있는 양용택입니다.
고사리 재배 19년차 연매출 3억 원의 양용택 부자농부입니다. 남원 곳곳 산지와 평지를 모두 합쳐 약 33만 제곱미터 면적에 오직 고사리만을 재배하는 양용택 부자농부. 19년간의 굴곡진 역전의 시간을 넘어 성공을 쌓아올린 그만의 비법을 고사리 수확하듯 턱턱 담아보겠습니다. 지리산 자락에 자리 잡은 농가. 고사리 수확 시기가 시작된 요즘 부자농부는 지리산 곳곳을 찾아다니기 바쁘답니다. 산길을 오르고 나면 펼쳐지는 넓은 평지. 겨우내 숨었던 고사리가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답니다. 차에서 내려 걸어가는 가파른 산길, 금세 숨이 차오릅니다.
매일 이렇게 올라가시면 등산하는 기분일 것 같아요.
그러죠. 농사만 짓는 게 아니고 생활이 즐거워야 되거든요. 고사리 농사를 지면서 힘들다 하면 힘든 거고, 아, 이거 운동이다. 매일 이렇게 등산하면 좋잖아요. 생활 속에서 이렇게 운동이 되니까.
남들은 돈을 주고 한다는 운동, 돈까지 벌어준다고 생각하면 다 괜찮다고 합니다.
힘들죠. 이렇게 보시면 앞에 좌청룡 우백호, 저 앞에 저 보시면 아주 전망이 좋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좋은 데는 없어요. 아, 저 보시면 경치가 너무 좋잖아요. 그죠? 우리가 있는 데가 해발 600m.
해발 600m요.
왜 여기 고사리가 맛있냐? 아침 저녁하고 일교차가 15도, 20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고냉지대라서 품질이 좋습니다.